샬롬. 장마로 많이 습해서인지 땀이 많이 나는 요즘입니다. 불쾌지수가 높아질 수 있으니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잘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당신의 놀라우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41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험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1장부터 39장은 전반부, 또한 40장부터 66장은 후반부로 나뉘어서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 내용을 간단하게 스케치해보면 전반부의 내용은요, 바벨론을 통한 심판의 경고로 끝이 나고요. 40장부터 시작되는 후반부에서는 40장 1절에 나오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로 시작해서요. 66장 22절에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이렇게 천국의 소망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장이 40장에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겠지만 그 포로에서 회복시키시는 예언을 보게 되었죠. 그러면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예요? 하나님이 인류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그것은 아주 섬세하지만 잘 보이지 않는 일반 계시로 이끌어 가십니다.
일반 계시라 함은 하나님이 자연과 문화 그리고 역사 속에 하나님 자신을 담아 놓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지만 좀 더 우리에게 명확하게 나타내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가리켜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기적, 성경, 그리고 최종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사야에 등장하는 계시는 어떤 계시일까요? 출애굽같이 눈에 보이는 그런 직접적인 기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 자연스럽게 개입하셔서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일반 계시라고 할 수 있겠죠. 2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어요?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될 텐데 그때 동방에서 한 사람이 일어난다는 거죠. 비슷한 구절이 25절에도 있어요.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 왕국에게 멸망을 당하는데 그때 바사, 즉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인데요. 성경에 등장하는 이 한 사람이 그리스도로 예표되는 바사왕 고레스가 되는 거죠. 바벨론에게 포로가 된 이스라엘에게 너희들이 지은 죄, 곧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가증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 자들이 세상에서 더 악한 일을 일삼고 예배하지 않는 죄로 인해 그들이 바벨론에게 패망을 당하겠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자신이 택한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언약하셨던 내 자손과 가문을 영원히 지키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 여호와가 어떻게 일하는지 잘 보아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절 말씀 보시겠어요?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으라 라는 거죠. 그리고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가까이 나아오고 말하고 재판자리에 가까이 가자는 거죠. 즉 인류 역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을 통해 마치 법정 진술처럼 진짜 그렇게 할 테니 너희 이스라엘 잘 들어봐, 잘 봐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동방에서 한 사람을 세우시는데 그가 고레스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사용하시겠는가? 2절을 천천히 보세요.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초개라는 말은 쉽게 날아가 버리는 곡물의 껍질이에요. 정말 역사적으로 보면 이 말씀처럼 고레스가 가는 곳곳마다 그냥 성문이 활짝 열린 것처럼 각 나라들을 아주 쉽게 점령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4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로 곧 회복하시겠다. 내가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를 바라보는 백성들은 어떠한 태도가 필요할까요? 그때까지 회복하신다는 약속의 날까지 인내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라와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만행의 왕이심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의 말씀을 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담대함입니다. 지금 내가 고통 가운데 있다 해도 그 모든 고통들을 제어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문제 해결, 답을 달라고 하는 것은 나와 문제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을 먼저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와 하나님이 관계하고 있는 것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하는 자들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세요. 11절 말씀이에요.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자연스럽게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눈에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이만큼 지나서 보면 아, 그렇구나. 정말 하나님이 다 행하셨구나.
여러분은 이러한 경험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좀 더 말씀을 볼까요? 12절도 보세요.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아멘. 우리 하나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16절을 보세요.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바로 우리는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싸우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그분 앞에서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포는 분명 미래에 있는 미래형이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독특하게도 다 이루어진 완료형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향한 모든 선포, 모든 섭리, 모든 계획들은 다 완료된 것, 또한 앞으로 여러분 앞에 펼쳐질 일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연약함과 부족함, 어떤 피해의식으로 괴로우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주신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나는 비록 연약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음에도 여전히 나를 붙드시고 나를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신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